네, 저는 지금 공근혜 갤러리에 왔습니다. 마이클 케냐와 김승영 이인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전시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우리에게는 솔섬 사진으로 너무나 많이 알려진 작가이죠. 그리고 지금 김승영 선생님은 지금 성북 구립미술관에서 전시가 열리고 있고요. 요즘 또 가장 전시에 많이 이렇게 초대가 되는 작가로 알고 있습니다. 서소문 성지역사박물관 한국도자센터의 옹기전, 여기에서도 작품을 만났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그 두 사람의 이 전시가 열리게 됐는데요. 이 전시 열리게 된 배경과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번 특별전 리플렉션전은 어, 저희가 코로나 종식을 기원하면서 오월 석가탄신일에 맞춰 또 코로나 사태를 뒤돌아보고 지난 과거를 반성하며 또 앞으로 나아가자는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전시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진작가와 김승영 선생님의 어떤 그 콜라보라고 할까요? 그 둘이 이렇게 만나게 된, 아니면 그 두 작가를 이렇게 선정하게 된 그런 경위를 <laughs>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마이클 케나는 어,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이제 불상, 어, 동양의 여러 나라들을 돌아다니면서 불상과 사찰 사진들을 찍기 시작했고요.
네.
또 이제 김승혁 조각 설치 작가님께서는 또, 어, 뭔가 종교에 대해서 돌아보시며 어, 이제 반가사유상을 이제 조, 그 조각 작품을 직접 이제 조각을 하시고 또 설치를 하셔서, 어, 전시를 하게 됐는데, 그 두 분의 그런 뭔가 종교를 돌아보고 또 의미를 생각하는 뜻이 맞아서 이번 특별전을 함께 꾸미게 됐습니다.
네, 이 전시가 오월 언제까지인가요?
자, 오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예, 여러분들 마이클 케냐와 김승영 선생의 이인전, 예, 삼청동 공근혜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석가 탄신을 앞두고 이루어지는 좋은 전시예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관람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 큐레이터 임일랑 선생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남아라든지 이런 곳의 어떤 불상, 고요함, 어떤 명상, 정적인 이런 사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솔섬 사진으로 김승영 선생님은 그 춘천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그 나한상과 같이 또 협업이 된 그런 전시로도 많이 얘기 알려져 있죠. 김승영 선생님의 작품, 이 물 위에 잔상이 비춰지기도 하고요. 끊임없이 회전하며 돌아가고 있는 정중동이죠.
어쩌면 물방울이 떨어지면서 그 도시 확장되어가는 어떤 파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를 느꼈습니다. 이상 공근혜 갤러리에서 김달진이 전해드렸습니다.